오늘의 투어는 또 코엑스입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책축제 서울국제도서전. 올해 컬러는 노란색, 좋네요. 문체부의 지원이 바뀌어서인지 3층이네요. 어쨌든 락페 가듯 유쾌하게 입장합니다. 일단 D관으로 아예 들어갑니다. 주제 전시 먼저 보면 좋거든요. 뚜벅이들은 카페 꽃마에서 잘 쉬어줘야 합니다. 이번 도서전의 주제는 후이늠. 조너선 스위프트의 걸리버 여행기에서 나오죠. 걸리버의 네 번째 여행지이자 거기서 만난 종족인데요. 후이늠은 이상적인 공간이자 존재입니다. 말의 나라이자 작가는 자연의 완성이라고 한 후이늠. 이러한 주제를 미리 고찰하는 것의 유무가 도서전 관람에 중대한 영향을 끼칩니다. 왜냐면 솔직히 북 이벤트 참여하다 끝날 수도 있기에. 그나저나 책에 기반한 이번 도서전 주제 참 좋네요. 여러분에게 후이늠은 어떤 것인가요? 전시 디자인도 근사합니다. 벽에 주제적으로 참여하게 하는 것도요. 저도 나름으로 좀 적어봤습니다. 뭐라고 적었게요? 영단어집 시스템이 오랜만에 반갑습니다. 책으로 나를 찾아 계속 떠납시다. 역시 사전 프로그램 예약도 중요한데요. 모리카오루 작가님의 드로잉쇼도 있습니다. 일요일엔 나태준님과 양세형님도요. <laughs> 도서전 주제 도서를 사는 것도 좋은 관람법입니다. C관과 D관 통로에서 팔아요. 두 종이 있는데요. 검은색은 후이늠에 대한 한정판 단편집이고요. 김연수 작가의 걸리버 유람기도 있습니다. 한정판 도서와 기념품은 딱 여기서만 구할 수 있죠. 도서전을 매년 다르게 기억하는 방식입니다. 책보자기가 퍽 다정하고 귀엽네요. 책을 사니까 스벅커피도 주는군요. 저는 한정판 주제 도서로 골랐습니다.
이어서 세계의 도서를 즐기는 것이 또 재미죠. 웰컴 푸드 야무지게 먹어주시고요. 와, 맛있네. 이번 주빈국은 사우디아라비아입니다. 도서전 첫날인지라 여기저기 취재가 활발하더군요. 서로의 글자를 만나는 것은 멋진 교류법입니다. 특히 사우디아라비아의 글자는 확실히 특별하네요. 도서전에서 만나는 타국이 꽤 의미가 있습니다. 주빈국에 대해서는 문화적 전시도 곁들여지죠. Curating 하시는 사우디 분들도 모두 친절하세요. 한 문장 한 문장 재밌거리가 됩니다. 과하지 않은 선에서의 압축적 전시라 전 더 좋아요. 기원 후 2세기에 무스나 문자가 있었다든지 또 생전 처음 보는 악기 같은 것들도요. 시연이 되었다면 더욱 좋긴 했을 텐데. 이어서 스포트라이트 컨트리는 오만이에요. 만날 축구 경기할 때나 들어본 것 같은데 와, 부스가 꽤 짜임새가 있습니다. 괜히 정중하게 초대받은 느낌이 들었어요. 오만의 책을 또 언제 볼 수 있겠습니까?
이거 달라요.
역시 최고 인기는 오만 글자 캘리그라피.
사우디아라비아, 우리는 똑같은 문화이고 똑같은 알파벳이에요.
저도 다른 나라 가서 글씨 좀 멋지게 써줄 걸 그랬어요.
네, 똑같아요.
오만의 책들도 더 눈에 담아봅니다. 뭐 읽을 리 만무하지만 세상을 깨치고자 했던 사피엔스로서의 동질감이랄까? 아무튼 나름의 울림들이 있어요. 중간에 태국 부스도 있었어요. 태국의 문자도 참 특별하죠? 그리고 오만과 더불어 스포트라이트 컨트리인 노르웨이. 장갑 하나로 연출되는 노르웨이가 참 대단하네요. 각 나라별 부스마다의 느낌이 확 납니다. 이것이 도서전이 좋은 이유라고 생각해요. 게다가 곳곳에 이벤트도 있어서 아이들도 재밌어 합니다. 도서전 초기라 아직 흰 공간이 많네요. 노르웨이가 담아낸 느낌에 푹 빠져봅니다.
프랑스는 진짜 향기까지 프랑스가 확 느껴졌어요. 뭔가 온통 프랑스 느낌? <laughs> 프랑스어과가 사라지고 있다고 하던데. 그래도 진심으로 해나가시는 출판인들 존경합니다. 가끔은 도서전이 사라지는 것에 대한 축제 같기도 해요. 하지만 결국 펜과 종이는 쉽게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대만과도 많은 출판 계약이 눈에 띄더라고요. 언제나 실무적인 사람들이 붐비는 대만 부스. 일단 가보고 싶군요. 자, 이제 소위 메이저 출판사를 즐깁시다. 규모도 인원도 확실히 거대하죠. 마니아분들은 구매 이벤트 잘 챙기시고요. 마니아가 아니신 분들도 그 결들을 느끼시면 좋습니다. 각 출판사가 세상을 담는 모습이 꽤 다르거든요. 이번 기회에 출판사와 궁합을 맞추는 것도 재미죠. 책이 부담스럽다면 대표 작가들로 느끼시는 것도 방법. 아, 새삼 세상엔 작가가 참 많네요. 멋진 작가가 되지 못한 괴로움을 이벤트로 달랩니다. 취향 검사를 통해 맞춤 에세이 제공받는 이벤트예요. 이런 것으로라도 글과 친숙해질 수 있죠. 집에 가는 길에 짬짬이 읽으면 재밌습니다. 열심히 문장들을 보는데 음료수도 주시네요. 여기 있는 우리들은 동무인 걸까? 좋아하는 작가와의 만남도 잘 챙기셔요. 창비는 분홍을 들고 나왔군요. 읽으며 또 들을 수 있는 것도 평범해서 특별합니다. 시를 써보는 체험도 좋죠? 함께 관람하고 주고받아도 참 좋겠습니다. 이미 멋진 작품들도 나왔군요. 여기 소전문화재단 이벤트 참 재밌었습니다. 일단 나무와 광목의 부스 감성을 즐기고 나서 이 퀴즈 이벤트 참 좋았어요. 제법 근사하게 만들어진 퀴즈 영역을 풀고 기념품 받기. 사지선다의 세 문제라 크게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저는 롤리타 영역이네요. 이렇게라도 첫 문장부터 펼쳐보니 참 좋습니다. 롤리타.
약간의 긴장감이 참 즐겁습니다. 결국 해냈습니다. 스키너의 행동주의는 당해낼 수가 없군요. 뭔가 인증받은 느낌입니다. 전화부스를 통해 인생시를 듣는 것도 근사해 보입니다. 애들이 저 수화기를 알까요? 창비의 스티커는 늘 리필 욕구를 자극하곤 하죠. 확실히 이름이 멋진 출판사예요. 향으로 curation을 한 것도 넛지적이고 좋죠. 쌉싸름한 계피향을 택하여 계속 맡으며 다녔습니다. 실제로 전 고유의 종이 냄새들도 좋더라고요. 이 문장이 계피향과 어울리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이제 결국 물성에 매몰되기 시작할 즈음입니다. 책과 책이 아닌 것들의 경계가 흐려지죠. 그래도 뭐 괜찮습니다. 축제니까요. E.T. 반응들이 좋더군요. 잠시 후 작가가 앉게 될 서재도 눈에 들어옵니다. 여러분은 좋아하는 작가들 만나셨나요? 저도 꼭 작가가 될 겁니다. 번번이 투고에 거절당하고 있지만요. 이렇게 다채로운 출판의 세계인걸요.
감사합니다.
참 다정하게도 챙겨주십니다.
가져가세요.
마침 위인을 통한 처방이 있어서 받아봅니다. 분투하는 당신에게 라는 문장이 참 고맙네요. 국어학자가 눈에 띕니다. 이극로 선생님 생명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알록달록 시각적 자극만으로도 행복합니다. NFT가 도서전에도 등장했군요. 저마다 묵묵히 자신들의 길을 가네요. 365 생일 책도 사람들이 좋아했습니다. 내 생일에 맞는 책이 있는 것이죠. 선물로도 좋겠네요. 한국 서점인 협의회는 동네 서점을 곱씹게 하네요. 나의 경인문고도 보이고요. 동네 서점 자랑대회도 참 따뜻한 코너였습니다.
세미나는 서서 들어도 괜찮습니다. 대화로 독서는 더욱 강해지는 법이죠. 작년의 슬램덩크에 비해 한산한 열혈강호. 자랑스러운 명작임에는 확실하죠. 아, 신부 이야기 특별전입니다. 아, 모리카오루 정말 대단한 작가입니다. 엠마도 함께 있어 반갑네요. 사실 큰 기대는 안 했는데 이거 보다가 마음에 뭔가가 툭 했습니다. 와, 여우는 굿즈로 가라앉힙시다. 성냥책도 이렇게 해놓을 수 있군요. 이것도 참 인기가 많은 부스였습니다. 소재별 작품을 찢어 모아 나만의 시집을 만드는 거예요. 이 파일로 묶으면 시집이 되는 거죠. 표지도 찍어내고요. 전 더 넓은 내용들로 채우려고 합니다. 종이회사도 정말 반가운 부스입니다. 제 이끼책이 저렇게 나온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이벤트 감사합니다. 좋은 노트였어요. 내 사랑 보리도 여전히 반갑군요. 종이서가 참 좋죠? 보리다워요. 인생 네컷도 늘 인기 만점이고요. 드륵드륵 가차가차도 빠질 수 없죠. 제 결과는 헉, 문상. 국립장애인 도서관 담당자께 감사해서 열심히 봅니다. 누구나 꿈을 꿀 수 있는 세상을 위해 고생하시네요. 이번 기회로 도서의 개념도 넓힐 수 있습니다.
아이들 기념사진 찍어주기에도 좋은 곳이 많아요. 여러 책을 보며 다양한 구상을 하게 됩니다. 책이 세상이니까요. 유유출판사도 무척 반갑습니다. 국립생태원은 출판부의 이름으로 더 뚜렷하게 다가왔네요. 아마 제가 교육계가 아니었다면 이쪽이 아니었을까. 비록 생태원이라지만 매력적인 출판도 기대됩니다. 생태 전환에 대한 것은 작년 도서전의 주제이기도 했죠. 읽어야 할 책들이 참 많네요. 그래서 행복한 걸로 샘플북도 챙겨보고요. 꾸준히 참여하시는 청주 고인쇄 박물관도 여전했습니다. 팔찌 체험이 있어서 아이들은 특히 좋아하죠. 자랑스럽습니다. 이야기 자판기도 있군요. 감성 한잔 합시다. 내셔널 지오그래픽도 매년 보는 반가운 부스예요. 요즘엔 의류업체가 훨씬 유명하지만요. 동화책과 함께 제작된 캐릭터 인형도 재밌네요. 게다가 캔에 넣어주는 콘셉트도 재밌어요. 짐이 많아질 것 같다면 밀리의 부스부터 들릅시다. 적당한 백을 선물 받을 수 있거든요. 아, 나중에 보니 책도 들어있더군요.
네, 독서 보고 나서 이제 저희가 제가 찍어드릴게요.
연구소 컨셉으로 연구 리워드를 제공합니다.
한 달 무료는 현재 구독 중이시면 reusable 백으로
도장판은 또 의지를 샘솟게 만들죠. 불끈불끈. 1단계는 독서 연구일지 작성입니다. 성공! 독서 기능 발견하기까지 모두 마쳤습니다. 모든 수확물을 쏙 담을 수 있는 백이네요. <laughs> 아니, 토스도 도서전에 나타났습니다. 사람이 많아서 들어가진 않았는데요. 기업에 맞게 나만의 경제책을 만드는 듯 했어요. 링 제본으로 머니북을 열심히들 만들고 계셨습니다. 경기도에서는 책 문구를 타투로 준비하셨더군요. 지금부터는 독립출판 계통의 빛나는 아이디어들입니다. 인기 참 많았던 타자기로 시 써주기.
작가이자 출판업자들의 고유한 개성들이 넘칩니다. 주머니시 송 대표님은 무려 8권의 신작으로 오셨고요. 조용히 사랑받는 또 다른 출판계입니다. 카세트 테이프도 출판과 같이 재등장. 좋은 아이디어들이 꾸준히 사랑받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세상에 누군가를 위하는 게 출판이니까요. 어쩌면 도서전의 이곳은 현대미술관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비록 구입은 다 못해도 마음에 많이 담아봅니다. 사서 응원해야 할 텐데. 갑작스레 많은 것들은 오히려 구매가 잘 안 되더군요. 오래 살펴보면서 다시 만날 날들을 기약하기도 합니다. 도서전은 확실히 하루로는 모자랍니다. 그냥 훑는 것만도 하루인 듯해요. 찐 독서가는 코엑스에서 숙소 잡고 휴가를 즐겨도 될 듯합니다. 확실한 건 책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이죠. 같은 마음을 확인하는 것만으로도 충만해지는 도서전입니다. 저도 계속 읽고 계속 쓰려고요. 그렇게 책으로 나의 세상은 더욱 단단히 넓어집니다. 이렇게 세상이 넓으니 질투는 더 이상 나지 않네요. 그저 나도 함께하고 싶을 뿐. 비슷한 아이디어에 무척 반가움을 느끼기도 합니다. 레터프레스도 이곳에선 유물이 아니죠. 곳곳에서 벌어지는 화학적 만남이 참 많아요. 독서나 도서전 관람이나 배경 지식이 관건입니다. 웬 일러 작품들이 이렇게 걸리나 했더니 여름의 드로잉이라는 주요 전시 중에 하나군요. 당신들의 작품을 거는 작가님들 보면서 건강하게 숙명적인 자극을 또 받습니다. 결국 도서전도 후이늠임을 마지막에 깨닫네요. 우리가 나무에게 몹쓸 짓을 하는 게 아닌가 싶다가도 반드시 미안하지 않은 글을 쓰겠다는 결심을 해봅니다. 최순돌의 도서전 여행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